안가를 이용하는데 대통령이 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
저는, 저는 안가를 누가 예약하는지 그런 절차 자체를 모릅니다. 다만, 아니, 그러니까 제가 저는 모르니까요.
절차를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그런 거를. 대통령, 아니, 그러니까 어쨌든 대통령이 온다는 생각을 전혀 못했고.
절차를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절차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고요.
그래서 아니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몰랐다고요.
제 얘기는 대통령이 참석할 거라고 생각을 안 해봤냐 이 얘기예요.
예? 안 해봤습니다.
안가를 이용하는데
아, 그럼요.
법제처장님 집이에요? 말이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마시고요. 거기까지 올라가셨으면, 아니 삼청로 안가, 아니 제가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거는, 그거는, 아니, 그러니까 의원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말씀하십시오.
처장님 들으세요. 아니 꼽더라도, 아니 꼽더라도 들으세요.
말씀하세요. 예. 그러니까 말씀하시라고요.
어떻게 당신을 믿고 대통령이 국정을 운영했다는 게 한심할 뿐입니다. 회유를 했다고 하는데요. 사실관계, 사실관계 명확히 확인하고 가서요. 전문위원 있었고 국회의원들 있었다며요. 저 있었어요. 양심 고백하겠다고 해서 갔어요. 어디다 대고 회유를 했다고 합니까? 그 말을 좀 가려서 하세요. 하셨잖아요, 회유.
자,
아니 제보자 얘기를, 아니 제, 제 얘기를 들으세요. 제 얘기를, 아니 제 얘기를 들으세요. 아니 제, 아니 제, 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자, 사실관계를 명확히 얘기를 할게요. 특전사령, 전 특전사령관이 양심 고백을 하겠다고 그래서 국방위 간사니까 와달라 해서 갔어요. 가서 봤더니 칠공칠 특임단장하고 특전사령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실대로 말하는 게 군인으로서 올바른 자세라고 얘기를 했어요. 저희가 얘기하세요 한 게 아니고 제보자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예? 그래도 제보가 오면 팩트체크는 해야죠. 저한테 전화했으면 자세히 얘기해 줬을 거 아니에요. 최소한적으로 제보가 오면 한 사람 정도는 더 팩트체크를 하는 게 청문회 특위위원회 자세 아니에요? 그냥 질러대면 됩니까? 물타기라뇨? 채병 죽인 사람이 당신 아니에요, 그럼? 저도 제보 받았어요.
자,
제보 받았어요, 저도.
자, 가만히, 가만히 계시죠.
싸가지? 싸가지? 말 함부로 사과하세요. 싸가지라뇨. 제가 사실대로 얘기를 지금 드리고 있잖아요. 싸가지라뇨. 선을 넘네? 해보자는 거예요? 이상입니다.
네. 자.